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경필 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clears throat> 백십칠 페이지 정전용량에 대해서 들어가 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그 뭐 배웠죠? 용량계수, 유도계수. 용량계수 기억나시죠? 일본도체의 전위를 플러스 일 볼트로 하기 위해서 일본도체에 투입된 전하량을 우리가 용량계수. 그 다음에 일본도체에 자, 방금 투입된 전하량이라고 얘기했죠. 근데 그 인근에 이 번, 삼 번이 있을 때 일 번에서 이 번이나 삼 번에 유도되는 전하를 우리가 유도계수다. 어, 용량계수는 반드시 양전하가 투입이 돼야 된다. 유도계수는 음전하다. 그 관계들을 좀 정리를 하시고, 오늘 이제 여러분들 책, 책에 자, 정전용량에 대해서 들어봅니다. <clears throat> 어, 항상 강의 찍을 때마다 고민이에요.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설명을 해줄까를 <laughs> 자꾸 고민을 해보는데, 음, 여러분들 양에 찰 수도 있고 안 찰 수도 있고, 또는 제가 설명한 것이 어려울 수도 있고, 고민을 좀 많이 합니다만 그냥 교재대로 갑니다. <laughs> 교재대로. 어, 정전용량 하게 되면 대부분 다 콘덴서를 떠올리죠. 근데 여러분들, 어, 제가 뭐 이제 정전용량 상관없는데, 우리가 제가 이제 다른 강의들 봐보면 제가 인덕턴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 놓은 것들이 몇 개가 있어요. 그때 제가 뭐라고 설명을 하자, 간단해 보면, 우리가 이런 직선도체에 전류가 흐르게 되면은 주변에 뭐가 생겨야 돼요? 자, 자속이 발생한다. 근데 이때 자속은 전류와 반드시 무슨 관계다? 비례관계예요. 그래서 전류가 많이 흐르면은 주변에 자속이 많이 생겨서 제가 이렇게 얘기하죠. 자, 자속과 전류는 무슨 관계다? 자, 비례관계다. 그러면 여러분들 얘는 지금 말 그대로 비례식입니다만, 이 비례식을 등가식으로 만들어라. 결론은 자속과 전류를 자, 같게 만들라는 얘기지, 수학적으로. 이럴 때는 제가 반드시 앞에다가 비례상수를 하나 써줘야 돼요. 이 비례상수가 자, 제가 인덕턴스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인덕턴스를 자 구해보면 <clears throat> 자, I분의 파이로 구할 수 있죠. 전선에 전류를 넣었을 때 그 주변의 자속이 얼마나 발생되는가의 자, 비율을 나타내는 비례상수다. 어, 이런 것들을 좀 기억해 보면은 정전용량도 쉽게 할 수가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인덕턴스는 제가 무슨 상수다? 비례상수고, 이 인덕턴스라고 하는 비례상수를 가지도록 만든 소자가 있었죠. 소자. 이 소자를 제가 리액터라고 항상 이야기합니다. 리액터. 철심에 이렇게 코일 감아 놓은 거. 자, 그런 것들을 조금 떠올려 보면서 이제 정전용량도 가보는데, 결론, 여러분들 정전용량은 비례상수다.
제가 아까 인덕턴스 비례상수다. 인덕턴스를 가지도록 만든 소자가 리액터다. 그래서 우리는 리액터 하면 항상 L을 떠올리죠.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 정전용량은 비례상수다. 이렇게 알고 계시란 말이야. 그 다음에 정전용량을 가지도록 만든 소자가 콘덴서다. 이게 소자인지 비례상수인지 이거 구분을 하시라 좀 그런 이야기예요. 자, 여러분들 교재를 봐보면은 자, <clears throat> 자, 도체가 한 개인 경우라고 되어 있는데, 자, 우리 이런 거 배웠죠? 자, 반지름이 자, 알 미터짜리 자, 구가 하나 있다고 가정해보고, 자, 여기에 자, 전하를 자, Q쿨롱을 줬다고 가정하면, 우리가 앞전에 여러분들 전위 배운 적 있죠? 전위. 자, 사 파이 입실론 제로 자, R분의 Q. 그럼 오로지 식으로만 봐보면은 여러분들 여기 전하와 요 전위는 무슨 관계예요? 자, 말 그대로 비례관계야, 비례관계. 자, 방금 제가 이 전하와 전위는 무슨 관계다? 자, Q와 자, V는 자, 비례관계다. 이거 무슨 식입니까? 자, 방금 제가 이야기했던 비례식이야. 그러면 이 비례식을 갖다가 무슨 식으로 만들 때는? 등가식으로 만들 때, 자, Q와 V를 자, 같게 만들 때 반드시 중간에 비례상수 하나 들어와야 돼, 안 들어와야 돼요? 들어와야 된다는 이야기야. 이 비례상수가 오늘 해야 되는 C라는 이야기지. C. 자, 비례상수. 얘를 우리가 정전용량이다. 자, 이렇게 부릅니다. 정전용량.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자, C를 한번 구해보면, 자, 옆에 있는 V로 나눠서 자, V분의 뭐로? 자, Q로 가야 되는데, 앞으로 여러분들 이 정전용량의 정의는 교재 보면 그렇게 돼 있죠. <clears throat> 자, 밑에 칸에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 식 써져 있는 밑에 칸 봐보면은 정전용량은 도체에 자, 일정 전위를 주었을 때, 자, Q가 뭡니까? 전하죠, 전하. 전하를 축적할 수 있는 자, 능력을 나타내는 비례상수다. 자, 앞으로 도체에 일정 전위를 주었을 때, 자, 전하를 축적할 수 있는 능력을 나타내는 비례상수를 우리는 앞으로 정전용량 C라고 부른다. 그 다음에 이 정전용량을 가지도록 만든 소자. 자, 소자가 누구다? 자, 콘덴서다. 자, 그런 이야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결과식을 잘 봐보시면은, 시험 볼 때 아주 자주 써먹어야죠. 자, 이 두 개씩은 반드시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 자, 항상 Q는 씨브이다. 자, C는 V분의 자, Q다. 자, 그러면 V는 뭡니까? 자, C분의 Q. 앞으로 여러분들이 유용하게 자주 써먹어야 될 공식이란 이야기야. 그럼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여기서는 여러 가지의 이제 이 정전 용량을 자 구하는 것들을 다음 강의에서 배울 건데, 예, 봐보세요. 우리가 C는 방금 V분의 Q라고 했죠. V분의 Q. V 보입니까? V. 전위야, 전위. 이 장에서 전위 배웠어요. 어, 무한장 직선, 무한평판, 뭐 동심구, 동, 뭐 도체구, 뭐 여러 개 배웠죠. 그 전위식들을 전부 이 장에서 끌고 와야 돼. 끌고 와서 이 V 자리에다 대입해서 앞으로 C라고 하는 정전용량을 자 구해가는 과정들을 이제 배우게 될 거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에 이 장을 알아야 삼 장 한다. 오늘 제가 이제 계속 수업을 진행을 할 건데 <laughs> 식이 안 떠오르면은 저도 이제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라. 지금 그런 이야기야. 자, 방금 제가 도체 한 개인 경우로 얘기해봤고, 자, 두 번째. 자, 도체가 자, 두 개인 경우. 자, 여러분들 교재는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 도체가 하나가 있고, 자, 여기 도체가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가운데 보면은 그림이 이렇게 콘덴서 그림이 있죠. 근데 여러분들 제가 다른 과목에서도 여러 번 이야기합니다. 사실은 전력에서 되겠어요. 콘덴서는 구조가 도체와 자 어디 사이에? 도체 사이에 가운데가 자 절연물로 채워져 있어요. 절연물. 자, 도체, 도체 사이에 가운데 공기라고 하는 절연물 있죠. 우리 눈에 보이진 않아도 저기다가 전하를 축적할 수 있는 어째 능력이 있다더라. 항상 눈에 보이는 것만 콘덴서 생각하지 말고 눈에 보이지 않아도 콘덴서와 어째요? 같은 구조로 된 것들은 콘덴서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라. 지금 그런 이야기야. 그래서 교재를 봐보니까 두 도체에 플러스 Q, 마이너스 Q의 전하를 줬을 때 두 도체 간의 전위차를 뭐라 한다? 브이에이비라고 하면 두 도체 간의 정전용량에서 식이 나와 있는데, 자, 그림 봐보면은 지금 여기 한쪽에는 자, 플러스 Q의 전하를 줬고, 자, 한쪽은 마이너스 뭐예요? Q의 전하를 줬고, 이 도체와 이 도체 사이에 자, 전위차, 얘 A 도체, B 도체라 가정하면 자, 브이에이비라고 가정을 하자. 자, 그러면 여기다가 전하를 모을 수 있는 능력을 나타내는 자, 비례상 정전용량인데, 뭐 여러분들 별거 없어요. 우리 아까 쓸 때, 자, C는 V분의 뭘로? Q. 그러면 도체 하나일 때는 도체 하나가 가지는 전위를 집어넣지만, 도체가 두 개라면은 이 사이에다가 전위차만 집어넣으라는 이야기야. 자, 브이에이비. <clears throat> 전하는 자, Q. 참고로 여러분들 한쪽이 플러스 Q고 한쪽이 마이너스 Q죠. 학생들한테 야, 한쪽은 플러스 Q고 한쪽은 마이너스 Q야. 얼마의 전하가 모여있어?
양은 같고 부호는 반대고 합하면 영. 그게 아니라 <laughs> 한쪽이 플러스 Q고 한쪽이 마이너스 Q라고 하면 아, Q쿨롱이 모아졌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Q쿨롱이 모아졌다. 그러면 무조건 한쪽은 플러스고 한쪽은 마이너스인데 합해서 영 돼버리면은 콘덴서 만들 일이 없죠. 그래서 한쪽 플러스고 한쪽이 마이너스라면 두 개를 합했을 때 자, 몇 쿨롱이다. Q쿨롱 이렇게 표현한다는 것도 좀 알아두시라 이야기야. 그럼 여러분들이 자, 얘를 다시 써보면은 <clears throat> 브이에이비니까 요 두 개 사이에 자, 전위차죠. 자, 브이에이 마이너스 자, 브이비 자, Q다. 결론은 C는 V분의 Q 형태라는 거. 뭐 이것만 알고 있으면 뭐 뒤에 내용도 간단하게 정리될 겁니다. 삼 번에 보니까 정전용량 단위인데, 자, 뭐 정전용량 단위라 해봤자 한번 써봅시다. 아까 Q는 뭐라 썼죠? 씨브이. 자, C는 자, V분의 Q. 자, 얘를 보면서 정전용량 단위 만들 수 있는데 어디서 본 것 같죠? 자, 전하 단위, 전하량 단위, 자, 쿨롱 per, 자, 전위니까 볼트. 얘가 자, 뭐랑 같아요? 패럿과 같다. 교재 써줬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얘가 결론은 뭐냐면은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유도계수나 용량계수 단위와 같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 유도계수, 용량계수 단위, 정전용량 단위 서로 다 어쩐다? 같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계시라. 지금 그런 이야기네. 자, 자, 시험에서는 실질적으로 백십팔 페이지로 가봅니다. 백십팔 페이지 가서 자, <clears throat> 자, 제목이 이렇게 돼 있죠? <clears throat> 자, 전위계수야. 전위계수. 자, 전위계수를 이용한 두 도체 간의, 자, 두 도체. 자, 전위계수를 이용한 두 도체 간의, 자, 정전용량을 표현을 하는데, <clears throat> 여러분들 여기 뭐라고 되어 있나요? 전위계수. <laughs> 우리 앞전에 전위계수 배운 지가 좀 됐죠? P라고 표현했는데, 피 십일, 피 이십일 이렇게 했던 거. 거기서 배웠던 식을 여러분들이 자, 알고 계셔야 된다. 지금 그런 이야기야. 자, 뭐 책의 그림을 한번 그려봅시다. 뭐 얘도 그림이 아까와 똑같죠?
자, 편의상 이렇게 할게요. <clears throat> 여기 전하량이 큐 원, 여기 전하량이 뭐다? 자, 큐 투인데 여러분들 교재를 봐보면은 여기에는 플러스 Q를, 자, 여기는 마이너스 Q를 줬을 때, 자, 전위계수를 이용해서 정전용량을 표현하자. 지금 그런 이야기야. 그럼 아까 여러분들 우리가 어떻게 표현했냐? <clears throat> 자, 정전용량 표현할 때 도체 하나라면 V분의 뭐예요? Q지만 A도체, B도체 두 개가 있다면은 전위차를 자, 분모에다 집어넣어라. 지금 그런 이야기야. 편의상 이렇게 하겠습니다. 얘가 일 번 도체, 얘가 뭐다? 자, 이 번 도체. <clears throat> 근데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아까 뭐 이야기했죠? 전위차를 구해서 대입만 하면 정전용량 구할 수 있다. 그러면 관건은 뭐냐? 관건. 우리 앞전에 전위계수를 통해서 자, 일 번 도체 전위, 이 번 도체 전위를 우리 앞전에 구해봤다는 이야기예요. 이게 떠오르냐 떠오르지 않냐가 <laughs> 오늘 관건이네. 교재에 친절히 써놨습니다. 우리 이런 거 배웠죠? 자, <clears throat> 일 번 얘가 없다면은 우리 이렇게 배웠어요. 일 번 도체 전위는 큐 원에 의해서 결정이 날 거야. 근데 인근에 자, 큐 투라는 전하가 있으면 큐 원에 의한 전하, 전위와 큐 투의 영향을 받은 전위 두 개를 어찌해야 된다? 합해서 그때 결과가 어떻게 나온지 기억이 나십니까? 자, 피 십일의 자, 큐 원 플러스 피 십이의 자, 큐 투. 얘는 어떻게 쓰죠? 피 이십일의 큐 원, 피 이십이의 자, 큐 투. 아, 나는 이 식이 지금 기억이 전혀 안, 나, 안 난다. 여기 공부하지 마시고 다시 앞에 다시 가세요. <laughs> 가서 하고 와야 돼. 아, 이해가 안 된 상태에서 가추 백날 이 나가면 뭐예요, 진도를. 자, 다시 한번 보고 옵니다. 나는 알고 있으면 따라가면 됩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뭔만 달라지면 되나요? 자, 큐 원, 큐 투죠. 큐 원 자리에 플러스 Q. 자, 큐 투 자리에 마이너스 Q. 자, 큐 원 자리에 플러스 Q. 자, 큐 투 자리에 마이너스 Q. 얘만 집어넣어서 식을 정리하면 어떻게 나오겠어요? 피 십일의 Q 플러스 Q야. 여기 부가 마이너스죠. 그럼 마이너스로 바뀌어지. 마이너스 피 십이의 Q. 자, 이렇게 나오죠. 자, 얘는 어쩝니까? 피 이십일의 Q. 자, 얘가 마이너스 Q니까 여기 부가 마이너스 바뀌겠죠. 마이너스 피 이십이의 자, Q. 이렇게 되네. 자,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전위차 구해봐. 브이 원 마이너스 뭐다? 브이 투. 자, 한 번 더 씁니다. 피 십일의 Q. 지금 여기 쓰는 거예요. 마이너스 피 십이의 Q. 자, 여기 뭐예요? 피 이십일의 Q 마이너스 피 이십이의 Q인데, 자, 빼야 돼. 자, 이해되셨죠? 자, 그럼 정리하면, 자, 브이 원 마이너스 브이 투라고 하는 전위차가, 자, 여기 보입니까?
피 십일의 Q. 그 다음에 여러분들 봐보세요. <clears throat> 이것도 아셔야지. 우리 앞전에 전위계수 성질 배울 때 피 십이하고 피 이십일은 값이 서로 어째요? 같아. 같으니까 한꺼번에 피 십이로 써도 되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여기도 뭐예요? 마이너스니까 자 마이너스 이 피 십이의 Q. 자, 이렇게 쓰면 되지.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인데 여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되겠죠. 자, 플러스 피 이십이의 자, Q. 이게 전위차다. 자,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이제 결과 정전용량. 방금 전위차니까 브이 원 마이너스 브이 투. 자, Q. V분의 Q야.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Q로 다 묶을 수 있죠? 그럼 여기 어떻게 돼야 돼요? 피 십일 마이너스 이 피 십이 플러스 피 이십이의 Q. 자, 분자도 Q. 그럼 결론은 정리되고, 자, 정전용량 결과. 자, 과정이 안 되면 결과는 반드시 외우고 계셔야 돼. 자, 피 십일 마이너스 이 피 십이. 자, 플러스 피 이십이분의 자, 일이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정전용량이니까 단위는 자, 당연히 자, 페럿으로 가야 되지 않냐. 일단 여러분들 안 되면요, 이 결과를 꼭 외우세요. 이 결과. 결과 식 물어봅니다. 식. 이것도 자주 읊다 보면은 외워져요. 제가 뭐 옛날 것까지 끄집어서 다 사실 알으라고 하는 말 아니야. 그냥 여러분들이 자꾸 이렇게 읊어보셔야 돼. 피 십일 마이너스 이 피 십이 플러스 피 이십이분의 일. 정전용량 자, 구했습니다. 자, 문제는 뭐 두 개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게요. 자, 한번 해봅니다. 어, 문제 일 번은 지금 얘 물어보는 거야. <clears throat> 두 개의 도체를 플러스 Q쿨롱과 마이너스 Q쿨롱으로 대전했을 때 이 두 도체 간의 정전용량을 <clears throat> 전위계수로 표시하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물어봤네. 요게 지금 전위계수로 두 도체 간의 정전용량 변환식이에요. 피 십일 마이너스 이 피 십이 플러스 피 이십이분의 일이다. 꼭 기억. 자, 사 번에 가 있죠. 사 번. 자, 문제 이 번. 사실 이 번 같은 문제 잘 풀으셔야 돼. 이 번 같은 문제. 자, 어디로 가볼까요? 자, 여기는 일단 한번 지웁시다. <clears throat> 자, 여기 지울게요.
저는 문제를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써먹습니다. 내 맘대로 안 됩니다. 자, 방금 여기 얼마죠? 피 십일에 큐 원, 피 십이에 큐 투. 자, 일단. 자, 이 번. <clears throat> 자, 일 쿨롱의 정전하를 각각 뭐 했다? 대전시켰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일 쿨롱의 정전하를 각각 대전시켰을 때 도체 일의 전위는 오 볼트, 도체 이의 전위는 십이 볼트로 되는 두 도체가 있다. 여기까지 봐보면은 이 말이죠. 두 도체가 있는데, 자, <clears throat> 여기도 몇 쿨롱? 일 쿨롱. 자, 여기도 뭡니까? 자, 일 쿨롱을 자, 대전을 시켰단 말이야. 그러면 대전을 시켰을 때, 자, 일 번 도체 전위가 몇 볼트예요? 자, 오 볼트라고 돼 있고, 자, 이 번 도체는 십이 볼트라고 지금 조건이 주어졌어. 자, 여기까지만 식을 써봅시다. 그럼 결론은 이 말이죠, 여러분들. 여기 큐 원이나 큐 투 자리에 몇 쿨롱 넣으면 돼요. 아, 일만 넣으면 되잖아요. 방금 일 쿨롱이니까. 그럼 이거 어떻게 나옵니까? 자, 브이 원은 자, 일, 일이야. 자, 피 십일 플러스 피 십이만 남네. 얘가 몇 볼트? 오 볼트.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어차피 일, 일이야. 자, 브이 투는 자, 피 이십일 플러스 여기 피 이십이는 얼마다? 십이 볼트. 자, 지금 식이 두 개 만들어졌죠? 자, 자, 뒤에를 봅시다. 근데 조건이 도체 일에만 몇 쿨롱을 대전했다. 일 쿨롱을 대전시켰을 때 도체 이의 전위는 영 점 오 볼트로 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다시 <laughs> 도체 일 번에만 일 쿨롱을 줬을 때, 자, 이 번 도체 전위가 영 점 오다. 그럼 이 번 도체 전위 요식을 봐야죠. 요식을. 자, 이해되셨나요? 자, <clears throat> 일 번 도체만 몇 쿨롱 줬어? 일 쿨롱 줬어. 이 번 도체는 전하 줬어요? 안 줬어요? 안 줬어요. 그럼 여기는 어차피 영 돼버리네. 이해됐죠? 근데 여기가 일이니까 뭐만 남았어요? 피 이십일만 남지. 자, 결론은 피 이십일이 자, 몇 볼트란 이야기예요? 영 점 오란 이야기네. 영 점 오 볼트다. 자, 여기까지 시끌어낼 수 있겠죠? 마지막 물어본 거 뭡니까? 이 두 도체 간에 정전용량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면 이 도체 간의 정전용량을 구하려면은, 자, 정전용량 식 알아야죠. 자, 아까 피 십일 마이너스 이 피 십이 플러스 피 이십이분의 자, 일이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 앞에 조건에서 뭐만 구하면 돼요? 십일, 십이, 이십이만 구해서 대입만 하면은 답이 보이네. 자, 일단 여러분들 <clears throat> 여기 이십일은 나왔죠? 영 점 얼마입니까? 자, 얘는 영 점 오. 나중 계산할 때 이만 곱해주면 되고, 십일하고 뭐만? 이십이만 구하면 되죠? 자, 어디서 구해야 돼요? 지금 우리가 이게 이십일을 알고 있어. 근데 여기 봐보세요. 십이나 이십일이나 다 값이 서로 같다겠죠? 그럼 이 자리에다가 영 점 오, 이 자리에 얼마? 영 점 오만 대입해버리면 피 십일 이거 넘겨서 구할 수 있네. 그럼 얼마 나오겠어요? 오인데 영 점 오 넘어가면 마이너스 영 점 오니까 교재처럼 사 점 오 나와야 돼. 사 점 오. 자, 그럼 여기가 <clears throat> 영 점 오인데 이십이 구할 수 있죠? 얘만 요리 넘기면 되잖아. 그럼 마이너스 영 점 오니까 십일 점 오. 자, 이렇게 나오네. 피 이십이가. 그래서 연도 교재를 보면은, 자, 여기다가 십일 점 오. 자, 여기는 얼마예요? 사 점 오 대입해서, 자, 답이 구해진 거다. 결론은 여러분들 지금 이 문제 풀 때 뭐 알아야 됩니까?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clears throat> 도체가 이렇게 두 개가 있을 때 일 번 도체 전위, 이 번 도체 전위 식을 어떻게 표현할 거냐를 꼭 기억하셔야 돼. 자, 다시 한번 씁니다. 브이 원, 피 십일의 큐 원 플러스 피 십이의 큐 투. 자, 브이 투는 피 이십일의 큐 원 플러스 <laughs> 피 이십이의 큐 투. 헷갈리죠? <laughs> 하셔야 돼. 자, 일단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자, 자, 다음 강의 때, 어, 각종 도체의 정전용량을 어떻게 계산할지, 어, 계산 예를 여러 가지로 한번 들어볼 거니까, 자, 일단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바로 이어서 갑니다. 자, 감사합니다.